서울의 소리 사무실에 쳐들어온다는 라이브를 올렸더라고요. 아, 예고 직원들은 아, 과일하고 차도 준비하고 기다렸어요. 근데 안 왔어요. 아쉬웠습니다. 저 자전거 보이시나요? 저희 직원 자전거인데요. 어, 저희가 토요일 날 그날 사무실에 다 있었다는 증거입니다. 그러면 우리 사무실로 와야지 왜 남의 사무실로 가고 그러셨어요? 우리 사무실 주소가 분명히 오백일 호라고 홈페이지에 표기돼 있는데 왜 사백일 호 앞에서 쇼만 하고 가냐고요. 바보처럼. 혹시 숫자를 못 읽는 건 아니죠?
안녕, 난 서울의 소리 이 작가라고 해. 자, 여기는 오 층이고 오 층 보이지? 오 층 출입문은 베이지색이야. 그리고 자, 오 층에서 사 층으로 내려가 본다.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. 너희들이 사 층에서 쇼를 하고 갔다는 걸 내가 보여줄게. 자, 봐봐. 그리고 사 층 출입문은 푸른색이잖아.
어, 우리 진영은 그렇게 속임수 방송하면 어, 망하는데 십팔만 구독자가 다 속아주나요? 음, 바보 사백일 호 사무실에 김일성, 김정일 사진은 왜 붙여놓고 갔어요? 저희 사무실도 아니고. 솔직히 그거 보고 너무 웃었어요. 빵빵 터졌습니다. 저희 직원들이. 어, 그리고 저희는 김일성, 김정일 뭐 그런데 큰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. 관심이 있다면 뭐 평화통일 이쪽엔 좀 관심이 있죠. 음, 아, 그리고 한 말씀 드리자면 컨텐츠를 조금 고급화 시켰으면 좋겠어요. 지금 솔직히 좀 너무 저질이야. 앞으로 볼만한 게 있으면 이 삼촌도 구독할게요. 아무튼 다음번에 오면 어, 이 삼촌이랑 커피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층에서 쇼하지 말고. 아, 그리고 저랑 같이 방송하고 싶으면 연락 주세요.